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법. 디파이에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내가 투자한 대상에 대해 아는 것입니다. 디파이의 기본적인 개념이나 용어, 동작 원리 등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해해야 하며 각 프로젝트의 특징과 사용 방법, 보상 체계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기본적인 것을 이해했더라도 rug pull을 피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수익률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DeFi 프로젝트의 경우 설계된 알고리즘에 의해 수익률이 변동되는데 높은 고정 수익률이나 백서 등에서 확인한 것과 다른 높은 수익률을 홍보하는 경우에는 초기 투자금을 횡령하기 위한 scam으로 프로젝트가 기획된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프로젝트의 차별성입니다. 디파이에서는 개발이 완료되어 운영되고 있는 프로젝트를 쉽게 카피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로 런칭할 수 있습니다. 초기 보상을 바라고 사람들이 모일 수 있지만 운영상의 차별성이나 추가적인 개선 자체가 없거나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프로젝트라면 rug pull의 가능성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코드 및 smart contract에 대한 감사 여부 확인입니다. 프로젝트가 런칭되기 전에 이름 있는 감사 회사의 인증을 받았다고 하면 어느 정도는 안정성이 확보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인증을 받았다고 해서 백 퍼센트 안전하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감사를 통해 인증을 받는 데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것을 감수하고 인증을 진행했다는 것은 이 프로젝트가 사기의 의도로 기획되지는 않았다고 어느 정도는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인할 때 인증마크는 도용할 수 있기 때문에 최종 감사 결과 보고서가 업데이트되어 있는지, 해당 업체의 공식적인 발표나 홈페이지, 상의 파트너십 체결 또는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감사 소식 등이 있는지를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bug bounty 운영 여부 확인입니다. Bug bounty란 소프트웨어나 서비스의 취약점을 찾아낸 사람들에게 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프로젝트 팀이 개발한 서비스에 bug bounty를 운영한다는 것은 그만큼 프로토콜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이고, bug bounty의 상금이 클수록 화이트 해커들에 의한 검증의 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안전한 프로토콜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커뮤니티의 활성화 정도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초기에 많은 사용자와 자본, 유동성을 확보한 프로젝트가 성공 확률이 높기 때문에 트위터, 디스코드, 텔레그램, 미디엄 등을 통한 커뮤니티 구축과 사용자와의 소통이 점점 성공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최근 런칭하는 대부분의 DeFi 프로젝트들은 온라인 채널을 통해 개발 사항이나 서비스 시작 일정, 보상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이나 이벤트 등을 알리고 홍보하여 초기 사용자를 확보합니다. 정상적인 프로젝트라면 당연히 커뮤니티를 통한 홍보, 프로젝트의 차별성과 작동 및 보상 체계에 대한 설명, 큐 앤 에이, 고객 지원 등에 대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고 각 채널에 방문했을 때 커뮤니티 참여자와 운영자 사이에 활발한 상호 활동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